손금 최면 운세 상승 이십삼 일차입니다. 손금은 변합니다. 오늘은 재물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갑자기 돈 쓸 일만 생기는 날이 있죠. 통장은 가만히 있는데 지출이 먼저 뛰어드는 날입니다. 그럴 때 새끼손가락 아래를 보시면 짧게 올라오는 재운선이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선이 여러 가닥이면 돈이 새는 게 아니라 들어올 입구를 늘리는 중입니다. 재물선이 얇아 보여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대박이 아니라 꾸준히 버는 모드입니다. 현실적으로 가장 강한 운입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부터 외칩니다. 따라 하셔야 운세가 상승합니다. 나는 돈을 차분히 다룬다. 들어올 건 들어온다. 나가는 것도 의미가 있다. 재물선은 안정된다. 오늘 이 순간 여러분의 손금은 불안한 소비 대신 지속 가능한 풍요 쪽으로 조용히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